교육계의 영원한 화두인 창의 개발. 그런데 지금 교육 현장을 중심으로 아이들에게 신바람 나는 창의 교육이 한창이다. 이 수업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교육강국 핀란드와 스웨덴이 한국을 찾고 있을 정도라는데, 새로운 교육 열풍을 몰고 온 주인공은 교육 콘텐츠 개발업체인 포디프레임. 이들이 아이들을 위해 만들어온 창조경제는 무엇이었을까?
우리 지난 시간에 오토마타 만드는 오토마타가 뭔지 그것을 배웠어요.
서울의 한 초등학교 5학년 교실.
그죠?
오늘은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은 특별 수업이 열리는 시간으로 설명을 듣는 눈방울이 초롱초롱하다.
교차축 기어를 만들 건데요. 그 기계장치에 의해서 자동으로
아이들에게 주어진 미션은 교차축 기어를 활용하라는 것 외에는 없다. 기계 내부의 구성이나 동작에 대한 세부 사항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창의력에 맡겨졌는데,
내가 직접 설계하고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저 자신만의 그 어떤 작품이 나오잖아요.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미사일이 나가는 한번 볼까요?
1시간 동안 자유롭게 만든 작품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고 자신의 작품과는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도 해본다. 이렇게 수업 내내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은 수업이라는데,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기술이나 공학이라는 교과가 따로 없기 때문에 테크놀로지와 엔지니어링을 구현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어린이들이 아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4D 프레임은 테크놀로지와 엔지니어링까지 실제 구현할 수 있고, 특히 아이들이 직접 창의적으로 설계를 해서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즉 다시 말하면 창의적인 산출물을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데 가장 큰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어가 지금 맞물려서 부드럽게 잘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어요.
학생과 교사 모두에게 후한 점수를 받고 있는 이 수업의 숨은 공신은 다름 아닌 교구였던 것이다. 과연 이 교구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
이랑 두 군데서 같이.
네, 뭐 두 군데 같이 똑같은 내용을 하겠다고 하거나 이런 필요는 없고.
아니야. 똑같은 내용 아니지. 유아 쇼핑몰은 유치원 원장님들 아니잖아요.
요즘 하루 24시간을 쪼개도 모자랄 정도로 바쁘다는 사람.
빨리 주고 거기에다 내용 타이틀을 좀 주면 우리가 거기 교재 안에 또 4D 프레임 교육은 처음은 잘 몰라요.
바로 포디프레임의 양효숙 대표다.
근데 우리 교육을 일단 받아보신 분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려고 하고 또 알아가려고 하는 자발적인 교사 연구 모임이 생기고 또 교사 지도사 과정을 배우겠다고 스스로 문의해서 들어오시고 이런 직접 이렇게 떨어뜨려서 하는 걸 위에서 떨어져서 해보도록 이번에 와서는 이제 우리 교육을 그대로 원방에서 하겠지만 그들이 그대로 할 수는 없어.
교육 현장에 적지 않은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는 포디프레임. 이들은 어떤 생각을 담아 이 범상치 않은 교구를 개발했을까?
눈에 보이는 거는 우리가 3D, 3차원이라고 얘기하는데 보이는 거 말고 보이지 않는 게 있죠. 시간. 예, 그래서 보이는 것 플러스 보이지 않는 시간, 우리의 또 생각, 꿈 이런 것들이 결합돼서 이름을 4D 프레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교구의 구성은 참으로 단순하다. 빨대 모양의 속이 빈 봉과 그것을 서로 이을 수 있는 연결대가 전부이다 보니 사실 겉모양만으로 뭔가 어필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그 활용 가치를 한번 알게 되면 창의 교육에 적합한 교구라는 점에 금세 고개를 끄덕일 거라 자부하는 개발진.
4D 프레임은 일단 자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자른 걸 또 연결할 수 있고 가위 하나 가지고, 그리고 각도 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걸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없는 거, 새로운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 마음대로 만드냐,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사람의 의도대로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재료 자체가 변형이 가능하다는 점은 곧 만들고자 하는 조형물이 무궁무진하다는 얘기다. 게다가 국내 교구의 대부분이 화려하고 값비싼 외국산인 점에 비해 포디프레임은 그보다 훨씬 저렴해 누구나 이용하기 쉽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장점일 뿐 복잡한 기형의 이 축구공처럼 수리사고력도 자연스럽게 기를 수 있다는데 수학뿐 아니라 과학의 원리도 쉽게 알 수 있었다. 오르골을 직접 제작해봄으로써 그 알고리즘을 터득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 중에는 학생들 스스로 모든 것을 구상해야만 완성되는 제품도 있다. 포디프레임에선 수학과 과학을 주제로 한 경진대회 프로그램을 개발해 교육단체와 함께 진행하고 있다. 그동안 이론으로만 배워오던 수학과 과학의 개념을 확장시켜 창의력 개발까지 이어지도록 한다는 점이 교육 콘텐츠의 주요 골자. 아이들은 교구를 직접 만지고 조립해서 완성짓는 과정을 통해 교과서에 있는 딱딱한 이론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유치부에서부터 고등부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어렵지 않게 수학과 과학을 이해시킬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사이에 창의력까지 높일 수 있을까? 바로 그런 점들을 고민하고 교육 콘텐츠로까지 개발하는 게 포디프레임의 주요 업무다. 방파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테트라포트. 이 조형물의 구조와 역할을 전달하기 위해 스토리 중심의 애니메이션까지 개발해온 그들이기 때문이다.
이런 4D 프레임의 가치는 사실 해외에서 먼저 알아봤다. 스웨덴과 핀란드 등 교육 강국에서도 이들의 시스템과 콘텐츠를 배우기 위해 직접 한국을 찾아올 정도였던 것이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 스웨덴의 한 과학기술박물관에 80년 동안 자리 잡고 있던 레고 전시관을 밀어내고 4D 프레임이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이다. 그저 빨대를 닮은 보잘것없는 재료라고 주목받지 못하던 시절도 있었다. 하지만 이 작은 재료에 교육 콘텐츠가 더해지자 세상 어디에도 없는 놀라운 창의 교구가 탄생했다.
자유로운 상상, 무한한 창조의 목표를 가지고 창의적인 사고를 길러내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 포디프레임의 창조 경제는 인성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한 융합교육이 목표입니다.
4D 프레임의 창조 경제는 인성과 창의성 중심의 융합교육이다.